반갑습니다. 위너스 주식투자그룹입니다. 자, 씨엠지 제약을 심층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씨엠지 제약은 조현병이라는 약을 어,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조현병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자, 이 조현병은 뭐냐면 바로 정신분열병입니다. 정신분열병. 제가 뭐 우스갯소리로 이야기를 하자면 어, 사이코라 보면 됩니다. 사이코 말 그대로 많이 들어보셨죠? 사이코. 어, 사고에 대한 생각, 감정, 지각, 행동 이런 부분들이 약간 정상적이지 않고 어, 완전히 정상적이지 않고 좀 어떻게 보면 그냥 미친놈 병이라 보면 됩니다. 그게 더 좀 더 체감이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막 웃고, 가만히 가만히 뭐 웃을 일이 아닌데 갑자기 웃고, 어, 또라이 짓을 하고, 어, 또 뭡니까? 갑자기 뭐 행동을 갖다가 이상하게 막 미친놈처럼, 예, 막 하고, 뭐 사고도 갑자기 당연히 뭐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뭐 일반화적인 부분에 관해서 어, 그걸 넘어서는 사이코 짓을 하는, 뭐 이걸 그냥 조현병이라 하시면 보면 됩니다. 말 그대로 정신분열병인데요. 이 사회가 계속 발달함에 따라서 이런 병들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뭐 예전 뭐 예전 조선시대나 뭐 산업화가 뭐 발달 안 됐을 때는 이런 병이 이제 거의 없었죠. 하지만 지금은 이제 많이 발전도 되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이 뇌로 인해서 사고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말 그대로 이 뇌가 갑자기 좀 미쳐지는 거죠. 예, 미친 병이라고 보면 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씨엠지 제약은 이 조현병을 치료하는, 어, 치료하는 약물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에는 이 조현병에 관해서는 경쟁 상대가 국내에서는 일단 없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완전히 독점이라는 겁니다. 국내에서. 어, 우리가 보통 뭐 바이오 같은 데 보면 무릎 치료제 뭐 여러 가지 회사가 있지 않습니까? 네이처셀도 있고 뭐 바이오솔루션도 있고 뭐 메디포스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치료, 치료제에 따라서 경쟁하는 회사들이 한 두 개, 세 개, 많이는 다섯 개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씨엠지 제약의 특징은 뭐냐면 이 조현병에 관해서는 국내 독점이다. 예, 국내 독점이다 보시면 됩니다. 예, 국내 독점이고, 자, 이 회사는 지금 미국 에프디에이, 예, 미국 에프디에이의 조현병 치료제를 허가 신청을 올해 안에 낸다고 합니다. 예, 올해 안에 낸다고 하는데, 어, 임상 일상은 벌써 끝났습니다. 예, 임상 일상, 일상은 벌써 끝났고, 자, 보통은 약이 나오려면 삼 상, 뭐 이 상이 끝나고 나와도 되고 아니면 삼 상이 끝나고 나와도 되는데, 어, 이거는 개량형 신, 신약이기 때문에 일 상만 돼도 바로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예, 개량 신약이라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 예, 보통의 약들은 뭐 이 상 끝나고 또 삼 상 끝나고 이 허가된 부분에 관해서만 약을 출시를 할 수가 있거든요. 보통 삼 상이 제일 힘들다 힘들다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조현병에 관해서는 개량 신청이기 때문에, 아, 개량 신약이기 때문에 일상만 지금 완료된 것으로도 에프디에이에 나 좀 팔겠다, 우리 약 좋다, 좀 팔게 해도 이러면 팔 수가 있어요. 굉장히 좋은 거죠. 왜 그러냐면 국내에 <laughs> 이 약을 만드는 회사가 없다니까? 예, 없어요. 완전 독점이라 보시면 돼요. 자, 예전에 삼성전자가 어, 천구백칠십 년도에 지금 현재 그 이건희 그 총수님이 반도체를 갖다가 그때 당시 아무도 안 만들 때 독점으로 연구를 하고 생산을 하고 뭐 해서 지금, 지금 날에 뭐 일 위 회사가 됐지 않습니까? 이 조현병은 현재 독점이에요. 독점. 반도체로 따지면 아무도 지금 만드는 사람이 없는 거지. 예, 그리고 더군다나 미국에 지금 일상도 완료가 됐고 신청까지 지금 오래 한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미국에서 좋아, 너네 약 좋네 이러면서 허가가 되면 바로 판매가 되는 겁니다. 예, 이런, 어, 특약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 약이, 어, 씨엠지에서 만드는 이 조현병 치료제가 이제 데피조라고 하는데, 예, 데피조라고 하는데, 자, 이 약의 특징이 뭐냐면 필름형이라는 거예요. 필름형. 자, 필름형이 뭡니까? 입안에서 그냥 녹는다는 거예요. 물이 필요가 없다는 거지. 물이 전혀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물이. 자, 보통의 약은 우리가 먹을 때 보면 다 물을 갖다가 마시잖아요. 알약이니까. 그 알약이면, 어, 바쁠 때는 사실 좀 잘 안, 안 먹어지잖아요. 자, 안 먹지, 안 먹어지는데, 이, 어, 씨엠지에서 만드는 이 약의, 이 약의 경우에는 그냥 필름형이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가볍게 휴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조현병은요, 무슨 우리가 이렇게 뭐, 어? 살에서 뭐 이렇게 뭐 칼, 뭐 피가 나고 이런 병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 보이지 않는 병이에요. 뭐 피가 나거나 뭐가 뭐 뼈가 부서지거나 이런 병이 아니라는 거지. 말 그대로 그냥 뇌에서 이상이 일으켜서 사람의 사고, 감정, 지각, 행동이 변화, 변하기 때문에, 어, 이 약의 이 약을 갖다가 미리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 필름형으로, 필름형으로 이제 먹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미국 시장이 삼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조현병에 관해서 미국 시장만, 예, 미국 시장만 매출이 삼조 원이 넘고, 이 씨엠지 제약에서 목표하는 게 십 퍼센트랍니다. 점유율 십 퍼센트. 그러면 삼천억이에요. 미국 시장만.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독점이기 때문에 뭐, 뭐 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이 아니라 그냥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허가가 나면, 자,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식약처가 있잖아요. 미국에서 허가 나면 우리나라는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미국이 아무래도 어, 바이오나 제약이나 더 발전, 발달된 데서 허가가 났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간다 보면 돼요. 물론 중간에 여러 가지 뭐, 어, 제반적인 부분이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지금 판매만 되면 그냥 대박 친다 보아야 됩니다. 자, 제가 왜 씨엠지 제약을 지금 와서, 어, 지금부터 강조를 드리느냐. 지금 고작 사천이백 원밖에 안 해요. 자, 이 회사는 과거에 유주, 유상증자를 최근까지 합쳐서 제 기억으로 두 번 이상 했던 것 같아요. 두 번 이상 하고, 어, 이게 아마 최고 많이 갔을 때는 구천 원까지 갔었던 것 같은데, 예, 맞네요. 팔천구백 원까지. 이게 지금 월봉이거든요. 월봉. 예, 월봉인데 구천 원까지, 예, 거의 구천 원까지 갔었네요. 그쵸? 예, 맞네요. 유상증자를 하고 꼭 미끄러졌어요. 회사가. 주가 잘 가다가, 예, 구천 원까지 갔었네요. 구천 원. 십칠 년도에 팔천구백 원까지. 그리고 또 유상증자 했거든요. 지금 월봉입니다. 자, 지금 유상증자하고 지금 바닥 찍고 다시 올라가는, 올라가는 거예요. 자, 지금 사도 이백 퍼센트, 아니지, 백 퍼센트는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왜 제가 그 근거를 말, 말씀을 드리냐면, 올해 안에 지금 치료제를 갖다가 신청을 하죠. 자, 이거 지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에서도. 왜 그러냐면 필름형이기 때문에 기존 약하고 완전 차별됩니다. 자, 여러분 같으면 물 갖고 마시는 거, 물 갖고 먹는 약을, 어? 드실래요? 아니면 입안에 넣어 갖고 살살 녹는 걸로 드실래요? 당연히 녹는 걸, 당연히 물 필요 없는 거 그냥 필름식으로 하는 걸로 먹어야죠. 자, 이 회사는요, 이제 시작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굳이 이제 사천 원인데 미국에 판매가 되고, 어, 매출이 잡히고 시작하고 국내 매출되고 전 세계가 만약에 이 약이 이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미국만 삼천억인데 전 세계로 치면 한 삼십조 안 되겠어요?
자, 뭐 그거 말고도 지금, 어, 그거 말고도 국내에서도 오늘 뭐 식약처 관련해 가지고도 뭐 여러 가지 좋은 뉴스들이 또 나왔죠. 예, 좋은 뉴스들이 식약처 관련해서도 나왔는데, 그거는 일단 둘째 치고요. 예, 그거는 일단 둘째 치고, 지금 현재 봐서는 굉장히 투자를 해 놓으면 굉장히 좋다. 두 배는 충분히 볼 수 있다. 예, 저는 그렇게 감히, 어, 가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료가 너무 좋다는 거지. 예, 재료가 너무 좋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골, 국내에 이제 골관련 뭐 치료제 관련해서 뭐 식약처에서 승인이 났는데, 자, 이거는 둘째 문제고요. 메인은 조현병입니다. 메인은 조현병이고, 어, 다시 제가 뭐 강력하게 말씀드리지만 국내 독점, 이거 정말 큰 거예요. 국내 독점, 따라오는 회사가 없다는 거. 그리고 미국에서 임상이 끝났다는 거. 신청이 이제 나갈 거라는 거. 우리 판매, 판매하게 해달라. 미국에서 막, 막을 수 있는 명분이 전혀 없어요. 결과치도 잘 나왔고 필름형이라 인기도 좋고. 자, 이거는 막을 명분이 전혀 없다는 거죠. 판매만 되면 미친 듯이 나간다 봐야 돼요. 그럼 주가가 사천이백 원인데 여기서 뭐 일짜리 이짜리 하나 더 붙는다 봐야지. 또 그, 거기다가 국내 골관절, 골관절염 치료제까지 승인됐죠. 일석이조, 일타 쌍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씨엠지제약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모으세요. 진짜 계속 모으세요. 정말 크게 한번 수익 나실 겁니다. 자, 두 번 유상증자 했습니다. 더 이상 유상증자 나올 것도 없어요. 계속 모으세요. 영진약품이 이렇게 해서 열 배 갔습니다. 천 원짜리가 만 오천 원까지 갔어요. 물론 과거에. 자, 씨엠지제약 이제 시작입니다. 열 배 갈, 열 배도 갈 수 있습니다. 사만 원. 네이처셀 오천 원, 육천 원짜리가 육만 원 갔습니다. 저희가 그래 리딩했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이처셀 오만 원, 아, 오천 원짜리가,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실화입니다. 실화. 자, 이천십칠 년도 구월 십이일 날 네이처셀 오천팔백 원 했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는 네이처셀 방입니다. 남, 님들 다른 거 들고 있으면 안 되십니다. 몰빵 네이처셀입니다. 이 반은 이것만 하는 겁니다. 다른 거 들고 있으면 리딩. 자, 이때 당시에 오천팔백 원 했어요. 근데 주가 얼마까지 갔습니까? 육만 원 갔어요. 육만 원 갔다니까? 자, 이천십칠 년에 차트 돌려갖고 한번 보세요. 네이처셀 한번, 자, 한번 볼게요. 네이처셀. 저 새끼 저기 거짓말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이처셀 일봉. 자, 이천십칠 년도. 자, 이천십칠 년도 한번 볼게요.
지금 칠월, 십일월 달까지 지금 보이는데요. 자, 한번 보세요. 자, 이천십칠 년도 몇 월 달이에요, 이게? 구월 달. 자, 구월 달만 이거 보이시죠? 잘 보세요. 이거 보이시죠? 오천 원 했던 게 육만 원까지 갔습니다. 최고. 최고 육만 원까지 갔습니다. 예, 최고 육만 원까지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 배가 갔습니다. 열 배가. 자, 여기 보이시죠? 열 배가 갔습니다. 열 배가. 자, 이거 수익, 수익 인정 보여달라 보여드릴게요. 거짓말인가? 자, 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일억 이천까지 갔어요. 이천 주 사가지고. 자, 네이처셀. 보이시죠? 자, 저는 대박 종목 잘 잡습니다. 자, 씨엠지제약 충분히 가능하다 봅니다. 재료가 네이처셀보다 더 좋아. 자, 이거는 미국에서 판매만 되면 그냥 대박 치는 거야, 그냥. 자, 웃긴 게 뭐냐면 일상만 돼도, 이거는 일상만 통과해도, 지금 통과했잖아. 그냥 미국에서 오케이만 해도 바로 판매가, 판매를 할 수 있다니까. 자, 주가는요, 꿈을 먹고 사는 거예요. 자, 지금 사놔야 됩니다. 지금 사놔야 돈이 돼요. 급등할 때 사면 쫄려서 못해. 그건 내가 장담할게. 지금 사놔야 돼요. 계속 모아보세요. 씨엠지제약 앞으로 계속해서 저희가 언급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